이천이십육 년에 다시 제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소개할 주제는 세계 해군 역사의 새로운 장을 연 최신형 항공모함 에이저스 오버로드입니다. 이 항공모함은 단순한 군사 장비가 아니라 미래 해전의 방향을 결정짓는 상징적인 존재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이제 이 거대한 함선이 어떤 특징과 기술을 자랑하는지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외형부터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에이저스 오버로드는 스텔스 설계를 적용한 독특한 함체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레이더 반사 면적을 최소화한 외부 설계 덕분에 거대한 크기임에도 불구하고 적의 탐지를 피할 수 있습니다. 길이는 약 삼백오십 미터에 달하고 비행 갑판은 동시에 여러 대의 항공기를 운용할 수 있도록 최첨단으로 설계되었습니다. 또한 전자전 장비와 방공 미사일 시스템이 함체 곳곳에 배치되어 있어 공격과 방어 모두 최상의 능력을 발휘합니다. 다음으로 항공 운용 능력을 살펴보겠습니다. 에이저스 오버로드는 최신형 스텔스 전투기와 무인 공격 드론을 동시에 운용할 수 있는 체계를 갖추고 있습니다. 이 함선의 핵심은 바로 차세대 전투기 이착륙 시스템인데 전자식 사출기와 첨단 착륙 유도 장비가 적용되어 있어 짧은 시간 안에 많은 항공기를 띄우고 회수할 수 있습니다. 이는 전투 효율성을 극대화하는 동시에 해전에서 압도적인 우위를 점하게 해줍니다. 특히 무인 드론의 전용 격납고와 통제센터가 마련되어 있어 인공지능과 연계한 작전 수행이 가능합니다. 함선의 내부는 첨단 기술의 집약체라 할 수 있습니다. 전투정보센터는 삼백육십 도 상황인식을 제공하는 차세대 레이더와 위성 연동 시스템을 통해 실시간으로 전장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모든 작전은 고성능 인공지능 알고리즘의 지원을 받아 진행되며 지휘관은 최적의 결정을 내릴 수 있도록 지원받습니다. 또한 방어 시스템은 다층 방어 구조를 갖추고 있어 탄도 미사일 요격에서부터 근거리 무인기 대응까지 가능하게 설계되었습니다. 동력 시스템 역시 혁신적입니다. 에이저스 오버로드는 차세대 원자로를 기반으로 한 핵 추진 방식을 채택하여 사실상 무제한 항속 능력을 확보했습니다. 이를 통해 장기간 해상 작전 수행이 가능하며 연료 보급에 의존하지 않고 세계 어느 바다에서도 작전할 수 있습니다. 동시에 친환경 기술이 접목되어 배출가스를 최소화하고 해양 오염을 줄이는 설계가 반영되었습니다. 승조원 생활 공간 또한 일류 항공모함 역사에서 새로운 기준을 제시합니다. 최신식 자동화 설비 덕분에 필요한 인력은 기존 항공모함보다 크게 줄었지만 남은 승조원들을 위한 공간은 더욱 쾌적해졌습니다. 함내에는 의료센터, 피트니스 시설, 교육구역까지 마련되어 있으며 장기간 임무에도 승조원들이 최상의 컨디션을 유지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에이저스 오버로드는 단순히 하나의 전투 플랫폼이 아니라 전 세계 해군 전략의 중심축이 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강력한 항공 운용 능력, 다층 방어 체계, 차세대 동력 시스템과 인공지능 기반 지휘 능력이 결합된 이 함선은 앞으로 수십 년 동안 바다의 패권을 좌우할 중요한 존재로 자리 잡을 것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이천이십육 년의 상징적 존재 에이저스 오버로드 항공모함의 특징과 혁신 기술들을 살펴보았습니다. 이 영상이 흥미로우셨다면 제 채널 이천이십육을 꼭 구독해주시고 앞으로도 최신 항공모함과 미래 무기 체계에 대한 리뷰를 계속 받아보시기 바랍니다.